하나, 둘, 셋.
찬양 높이 계신 주께 우리 맘을 열어 높여 모든 영광 돌리세. 주 사랑하는 자 다 주께 나와 높이세. 주 은혜 영원해.
막혔어, 뚫었어.
아, 최지사님, 최태하 지사님.
오케이. 아. 어, 어, 잠시만. 오케이. 하나, 둘,
아, 잠깐만, 이거 손가락 하는.
하나, 둘, 셋.
아, 조정사 목사님.
묵은 팥, 단팥죽을 좋아하고 리브가의 핵.
리브가의 햇콩, 단콩, 단콩 죽은 싫어하더라.
우리가 맨날 동영상 보는 사이트.
아이스크림 파는 상이?
수연이가 어디에 영상 올려?
어제 한 거?
영상, 영상, 동영상.
얘가 어제 한 거라고?
어.
어제 아이스크림 안 먹었는데?
찡다오, 찡다오.
양꼬치!
부족함 없네 그가 나를 이끄시니 주 따르네 의의 거리로.
나? 아니야, 먹어 먹어.
애들 애들.
글씨 불꽃이 하나.
작고 약한 내 모습 기댈 곳도 없는 나를 위로하시려 교회를 세우셨네. 주님을
내게 은혜 베푸실 하나님을 기억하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넘어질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으면은, 그 은혜를 힘입지 않으면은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세우셨네.
그러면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십니다.
주님 위로하시네. 우리 함께 기도할 때 회복을 이루시네. 너를 위해 기도해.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가 이뤄가심을 믿네. 주께서 세우신 이 교회와 하나 되게 하심을 마음 다해 힘써 지키리라.